사실 이번 실험은 약간 연막용 실험이었고
불 좀 꺼줄래?
이렇게 많이 묻어 여기에 많이 묻어있지? 말해도 돼. 이거 어차피 오디오 지울 거야.
나, 나 충치 생겼어.
잠깐만 일로 와봐.
안 난다 우리. <laughs>
자, 장갑 다 꼈죠?
티가 안 난다 근데. 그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작은 비커 이거는 일곱 개고요. 여기 큰 비커 두 개 염산을 둘 다 따라주면 되고, 여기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은 나머지 두 비커에 따라주면 돼요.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적절히 배합해서 이 만능 지시약 색깔이 빨주노초 파남보 나오게 만드는 실험이에요. 진행하세요.
오.
그죠? 많이 부으면 빨간색이 되지.
네.
이제 이건 노란색으로 만들면 되겠지.
응? 왜? 똑같은 거 아니야? 야, 똑같은 거지. 같은 거야? 어, 같은 거야. 음.
음.
결론 다 빨간색. <laughs>
<laughs> 자, 망한 것 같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사선으로 한번 배치해보자. 여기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요?
음, 음. 조금, 조금 앞, 앞쪽으로. 이, 이쪽 좀부터. 음. 이렇게. 오케이. 여기, 여기, 이렇게.
쟤는 왜 색깔이 왜 저래?
얘를 제일 마지막으로 해. 자, 오케이. 사실 이번 실험은 약간 연막용 실험이었고, 제일 앞에 있는 친구가 감염병에 감염됐다는 걸 가정하고 실험을 진행한 거예요. 어떻게 했냐면 이 친구 손에 형광물질 로션을 발라줬어요. 잠깐만 일로 와봐. 이 형광물질이 바이러스라 가정하고 이 같은 조 안에서 얼마나 바이러스가 쉽게 전파될 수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불을 끄고 여러분이 형광물질을 볼 수 있는 유브이 자외선 램프를 들고 우리가 바이러스라고 가정한 형광물질이 퍼졌는지 알아볼 거예요.
이제 끝나신 거 아니야?
중간을 누르면 불빛이 나와.
오.
오,
자, 자 불을 완전히 끌게.
네.
한번 보세요.
오.
자, 손, 손 가까이 여기 해볼래? 이렇게 많이 묻어있죠?
아, 이거 봐.
처음엔 이 친구만 묻었었는데 여기에 많이 묻어있지?
꽤 많이
이렇게.
어, 이거 봐. 아유, 정말. <laughs>
음.
손 잘 씻으라는
비커에도 볼까? 비... 엄청 많이 묻어있죠? 그죠?
이게 진짜 제일 대박. 여기 세빈이가 아까 잡고 있던 거.
그래서 이 친구가 손에서 잡고 있던 비커가 다른 사람이 만지게 되면 다른 사람 손에도 묻겠지.
야, 뚜껑 봐.
뚜껑, 뚜껑 한번 볼까? 여기 가까이? 이렇게.
아, 재밌어.
말해도 돼. 이거 어차피 오디오 지울 거야. 그래서 교훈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손 잘 씻기.
손 잘 씻기. <laughs> 손 잘 씻기. 이렇게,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전파가 될 수 있다, 이런 걸 느끼고, 네, 손을 잘 씻으면 됩니다.
와.
코시국 시대에 발맞춰서 과학동아몰에서 바이러스 탐정이라는 과학실험 키트 리뷰를 요청하셨는데요. 앞서서 보여드린 수업은 실험 의도로 학생들이 모르게 하고 무의식 중에 한 명의 감염자로부터 바이러스가 얼마나 쉽게 전파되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걸 목표로 한 일종의 몰래카메라 같은 수업이었습니다. 키트에는 초중학교 수준에도 적용할 수 있는 범용적인 수업 활용 방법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예, 매뉴얼은 이렇고요. 앞선 수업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렇게 형광물질 스프레이를 직접 만들 수 있도록 여러가지 준비물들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매뉴얼대로 먼저 거꾸로 들었네요. 이소프로필 알코올을 먼저 부어주고, 예, 장갑을 끼고 해야죠. 이소프로필 알코올을 이렇게 먼저 부어주고, 그 뒤에 유브이 가루, 형광물질인 유브이 가루를 이소프로필 알코올에 넣어주게 됩니다. 잘 섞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같이 동봉된 정제수를, 증류수겠죠. 정제수를 부어주고 용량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같이 들어있는 스프레이 네 개에 소분해서 부어주시면 형광 스프레이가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앞서 학생과 함께 사용했던 형광 크림인데요. 유브이 로션이라고 나와있죠. 이거를 테이블 위에 한번 발라봤습니다. 불이 켜져 있을 때는 잘 보이지 않던 형광물질이 이렇게 불을 끄고 유브이 램프를 켜니 명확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스프레이도 한번 뿌려보고요. 스프레이는 이렇게 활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불을 끈 상태에서 유브이 램프가 계속 켜져 있도록 이렇게 스위치를 내려준 뒤 스프레이와 이 유브이 램프를 함께 잡고, 한 손에 잡고 큰 얼굴로 보이지 않게 가린 다음 콜록콜록, 예, 콜록콜록 하면 스프레이에서 형광물질이 분사되는 걸 쉽게 관찰할 수 있죠. 이것을 마치 비말이 분출되는 것처럼 비유할 수 있고, 마스크를 쓰는 것이 비말 전파 효과적이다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예, 콜록콜록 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마스크 안에 이 스프레이를 뿌린 뒤 이렇게 불을 끄고 짜잔 하면 학생들의 오 하는 반응을 이끌어내실 수 있습니다. 아래 테이블에는 하나도 형광물질이 묻지 않았다. 그래서 마스크를 쓰자. 이렇게 실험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